이 네 가지 말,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 놓을 것이다. 불교 가르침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안녕하세요. 깨달음의 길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 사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가르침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쓰는 말들, 바로 그 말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사실 이 주제는 불교의 가르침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는 삶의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말을 하고 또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는 말들이, 듣는 말들이 어떻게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별표 별표 피해야 할 네 가지 말 별표 별표에 대해 다룰 건데요. 이 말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바꾸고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한 말의 중요성뿐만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타인과의 관계를 어떻게 깊고 긍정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함께 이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거짓말을 하지 말라. 부처님께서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신 이유는 거짓말이 인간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신뢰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신뢰는 관계의 기초이며 이를 잃으면 관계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하얀 거짓말이나 작은 거짓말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외모나 취향에 대해 너 오늘 예쁘다라고 말할 때 진심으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 말이 상대방에게 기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상적인 거짓말은 그 자체로 나쁜 의도를 가지지 않지만 그 거짓말이 쌓이게 되면 결국 신뢰가 무너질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마크 저커버그와 같은 세계적인 인물들도 종종 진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의 기업인 페이스북이 여러 논란에 휘말렸던 이유 중 하나는 사용자들에게 정확한 정보와 투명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아서 신뢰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을 하는 기업이나 사람은 단기적으로는 이익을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거짓말이 크고 작음을 떠나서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자아의 신뢰성을 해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항상 진실을 말하는 것을 우선시해야 하며 작은 거짓말이라도 그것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정직한 삶을 사는 것은 나 자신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진실을 말할 때 우리는 마음이 편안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더 강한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예시, 직장에서 실수를 숨기기 위해 작은 거짓말을 한다면 그 거짓말이 들통났을 때 상사와 동료들 간의 신뢰가 깨지게 될 것입니다. 이때 만약 초기에 정직하게 실수를 인정했다면 상황은 훨씬 덜 악화되었을 것입니다. 거짓말이 아닌 정직함이 결국 자신을 보호하는 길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분열을 일으키는 말. 부처님께서 두 번째로 경고하신 것은 분열을 일으키는 말입니다. 이는 타인들 간의 불화나 갈등을 유발하는 언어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종종 소문을 퍼뜨리거나 타인에 대해 험담을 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들이 결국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명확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타인 간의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말을 조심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갈등을 해결하는 말을 해야지 그 갈등을 악화시키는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와 관련된 유명한 예로 마하트마 간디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비폭력과 평화적 소통을 통해 인도 독립운동을 이끌었습니다. 간디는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이 분열을 일으킬 때 절대로 반응하지 않고 조화로운 대화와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는 분열을 일으키는 말을 삼가며 긍정적인 언어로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 갔습니다. 만약 그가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험담을 했다면 인도 독립운동이 그렇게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질투나 분노에서 비롯된 말들이 결국 자기 자신을 더 괴롭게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분열을 일으키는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돌아와 심리적인 스트레스나 고통을 초래하게 됩니다.
반대로 조화롭고 긍정적인 소통을 하면 자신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시, A와 B가 싸우고 있을 때 C가 B가 A를 싫어한다고 하더라 라는 험담을 한다면 C는 분열을 일으키는 말로 A와 B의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반복되면 A와 B의 갈등은 계속 깊어지고 결국 그들의 관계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말에 신중해야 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말고 분열을 일으키는 말을 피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유명한 지도자들이나 사회적으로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강조하는 것처럼 진실된 대화와 상호 존중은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게 되면 말 한마디가 내일의 나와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칠지 생각하게 됩니다. 긍정적인 말을 통해 관계를 구축하고 분열을 일으키는 말을 피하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중요한 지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삼. 거친 말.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세 번째 교훈은 바로 거친 말입니다. 거친 말이란 상대방을 비하하거나 공격하는 말로 감정적으로 격앙된 상태에서 발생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종종 실망이나 화가 나면 즉각적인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상대방을 향해 비난하거나 모욕적인 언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말을 할 때 항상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예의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기본적인 윤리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친 말을 사용하면 그 말은 상대방을 깊은 상처로 이끌고 때로는 관계를 영원히 끊어버릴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순간적인 분노나 실망에 휘둘려서 상대방을 상처 입히는 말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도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말이 타인을 해치고 결과적으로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시, 친구가 실수를 했을 때 우리는 그 실수를 지적하는 대신 너는 항상 그렇게 바보 같아 아 같은 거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친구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며 그 말이 반복된다면 관계에 영구적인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대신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우리는 차분하고 배려 깊은 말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실수가 있었지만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면 친구가 실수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 종종 우리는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가 쌓일 때 의도하지 않게 거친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됩니다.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성숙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현대사회에서 정치인이나 리더들이 종종 언어를 신중하게 사용하는 이유도 여기에서 비롯됩니다. 그들의 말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평화와 협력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넬슨 만델라는 여러 어려운 상황에서도 항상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의 리더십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신중한 언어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사. 쓸데없는 말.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경고하신 것은 쓸데없는 말입니다. 쓸데없는 말이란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거나 무의미한 대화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물론 가벼운 대화나 유머도 사람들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이지만 쓸데없는 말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목적이 있는 말을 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즉, 우리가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고 우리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화에서 항상 의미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하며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피해야 합니다. 예시, 예를 들어 친구와 날씨에 대한 이야기를 반복하거나 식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는 것보다는 서로의 삶에 대해 진지한 질문을 던지거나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이 더 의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가장 고민되는 일이 뭐라 와 같은 질문을 던지면 서로 더 깊은 이해를 할 수 있고 관계도 더욱 깊어집니다. 이러한 대화는 일상적인 잡담을 넘어서서 서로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존중을 표현하는 방법이 됩니다. 개인적인 의견, 우리가 쓸데없는 말을 줄이고 의미 있는 대화로 나아가면 우리 삶에서 정신적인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유명한 기업인들이나 정치인들 역시 쓸데없는 말을 자제하고 의미 있는 대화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스티브 잡스는 대중 앞에서 항상 자신의 비전과 가치를 강조하며 단지 장황한 이야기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발표는 항상 핵심을 찌르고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마하트마 간디는 자신의 사상이나 운동에 대해 말을 할 때 항상 간결하고 명확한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는 쓸데없는 말을 피하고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이는 그가 독립운동의 상징적 인물로 자리 잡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와 영감을 주었고 전 세계의 평화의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왜 이 말들이 중요한가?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긍정적인 업 혹은 부정적인 업을 만들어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의 내면을 반영하며 그 말들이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단순히 소리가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말은 강력한 도구이므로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은 칼과 같다고 비유하셨습니다. 칼을 잘 다루면 유익한 일을 할 수 있지만 잘못 다루면 상처를 입히거나 심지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말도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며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우리 자신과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명확히 인식하게 되면 말을 선택할 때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자기 수양에 그치지 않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평화와 존중을 만들기 위한 도덕적 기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눈 네 가지 말의 중요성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의 말은 큰 힘을 가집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중한 말을 사용하고 우리가 표현하는 언어 속에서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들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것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깨달음의 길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주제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기를 기대하며 여러분 모두 평화롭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길, 여러분의 여정에 함께하겠습니다.